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내 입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주님의 어린이들이 2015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위해 함께 모였습니다. 주님, 친구들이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고 이 예배의 주인 되셔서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조금 더 빨리 할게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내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힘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자, 여기에 우리 친구들 이름을 쏙 넣어가지고 한 번 더 찬양할게요. 하나님은 크고 능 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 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여기 있는 친구들 모두 주의 어린이 맞죠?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작은 내 손 꼭꼭 잡아주세요. 작은 나를 꼭꼭 안아주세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누구한테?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한 번 더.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달려갈게요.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친구들 열심히 달렸더니 숨이 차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 만나기 위해 어디로 달려왔어요? 교회. 맞아요. 교회로 달려왔죠. 그런데 바로 여기는 어디예요? 영아부예요. 영아부에 나오면 친구들 전부 예수님 만날 수 있대요. 우리 함께 불러볼게요. 누구든지 영아부에 가면, 누구든지 영아부에 나오면, 누구든지 영아부에 나오면 예수님 만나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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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잘 지냈니 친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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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아프지 않았니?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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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우리 영아부에서 예배 드리자. 친구들, 그런데 여기 우리 언니, 오빠들, 누나, 형아들이 이제 영아부에 안녕 하고 떠나서 유아부로 간대요. 그런데 유아부에 가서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렇죠. 우리 유아부로 올라가는 언니, 오빠, 형아, 누나들을 위해 가사를 살짝 바꿨거든요. 가사 함께 보시고 찬양할게요. 누구든지 유아부에 가면은, 누구든지 유아부에 가면은, 누구든지 유아부에 가면은 예수님 만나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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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잘 지냈니 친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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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아프지 않았니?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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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우리 유아부 가서 예배 드리자. 우리 유아부에 갈 친구들을 모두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 왕이라고 고백했는데 느낌이 와요? 여러분의 왕은 누구신가요? 네, 우리 친구들 엄마 무릎에 쏙 들어갈게요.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크고 비밀한 사랑. 내가 쓰러져 슬퍼 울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나를 붙잡고 그 품에 안아주시는 하나님은 사랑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